서해성 전도사 인사드립니다. 반가워요. 네, 우리 하나님께서는 과학자세요. 이 세상을 과학으로 아름답게 지으셨는데 과학이라는 뜻은 질서, 조화, 또 균형, 그리고 아름다운 체계를 뜻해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예술적으로 과학으로 이 세상을 멋지게 지으신 창조주세요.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이렇게 부활하셔서 오늘 뜻깊게 예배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어. 시작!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어. 그래요. 큰 사랑을 내가 주님께 받았는데 우리 친구들도 주님 사랑하나요? 한번 크게 외쳐봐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작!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요. 예수님께 사랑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우리 친구들이 천국의 아이들, 천국의 백성이에요. 자, 우리 멋진 친구들, 이렇게 오늘 예술가이신 하나님께 배운 이 복화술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자, 복화술은 소리의 예술인데요. 이 전도사님이 소리로 어린이 목소리, 또 어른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줌마 목소리를 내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신기할 거예요. 자, 오늘 복화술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전도사님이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어린이 목소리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반가워요. 많이 사랑해요. I love you.
이렇게 전도사님이 소리를 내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다른 사람이 내는 거 아닐까라고 착각도 하고 호기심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복화술 체험의 시간을 잠깐 갖고 또 인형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선생님들 중에 이 복화술 체험의 시간, 자, 두 분만 좀 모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도와주실 분 계실까요? 우리 누가 한번 나와 주실까요? 네, 우리 선생님 두 분. 예, 남자 선생님, 또 여자 선생님. 네, 우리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우리 여자 선생님도 한 분 좀 부탁드립니다. 여자 선생님도 네, 박수로 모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가방 안에 예, 여기 이렇게 가발 소품도 있는데요. 자, 이 소품은 이제 원하면 씌워드리고 원치 않으면 안 씌워드리니까 네. 자, 우리 선생님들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복화술로 소리를 다 내볼 테니까 들어가실 때까지 물어보고 말 시켜도 대답하지 말고 입만 뻥긋뻥긋 인형처럼 뻥긋뻥긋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 누르면 한 번 입을 열고 두 번 입 하면 두 번 열어주시고 우리 선생님께도 이렇게 한 번 하면 한 번, 두 번 하면 두 번. 네, 우리 선생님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 보고 한번 해볼까요? 잘했어요. 두 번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아주 잘하시는데요?
예.
그래요. 오늘 기분 좋으세요?
예.
그래요. 왜 좋으세요?
부활절.
아, 그렇죠. 우리 주님의 부활이니까 너무너무 기쁘죠?
예.
좋습니다. 자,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십시오.
예.
네, 좋아요. 자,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멋진 목소리로 인사 한번 해주셨어요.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네. 우리 선생님도 한번 만나뵐게요. 우리 선생님의 예쁜 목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주 천사 같은 예쁜 목소리네요.
예.
그래요. 혹시 별명이 천사인가요?
아니요.
아니래요. 별명이 뭐예요?
티라노사우루스.
어휴, 티라노사우루스. 굉장히 무서운데. 자, 언제 이렇게 무섭게 변하세요?
친구들이 얘기 안 들을 때.
아유, 그래요. 예배 잘 드려야 예쁜 겁니다. 자, 우리 귀한 선생님. 자, 오늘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죠?
예.
네, 좋아요. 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만나뵙습니다. 선생님 아주 미남이신데요. 어렸을 때 별명이 뭐예요?
어린 왕자.
어린 왕자요? 그래요. 정말 귀티가 나요. 지금은 별명이 뭔가요?
잘생긴 왕자.
잘생긴 왕자. 혹시 선생님 왕자병인가요?
예.
그래요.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다 왕자와 공주죠?
그런요.
어유, 좋아요. 자, 우리 선생님의 별명은 어린 왕자. 우리 선생님의 별명은 뭐였나요? 어렸을 때.
백설공주?
어유, 백설공주. 그래요. 공주 같아요. 지금은 혹시 신데렐라 별명 아니죠?
네.
그래요. 신데렐라 별명 말고 뭐가 있나요?
잔잔한 숲속의 공주.
그래요. 우리 선생님도 공주인가요?
예.
아, 그래요. 우리는 다 이렇게 예쁨 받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 왕자와 공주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 어렸을 때 이렇게 꿈이 많았을 텐데 꿈이 뭐예요?
가수요.
가수요?
예.
그래요. 우리 친구들 앞에 한번 찬양해 볼까요?
예.
어유, 좋아요, 좋아요. 자, 한번 찬양을 들어보겠습니다.
두 손 올리고.
두 손 올리고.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잘했어요. 박수. 와. 우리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는 우리 선생님의 선생님만 하게 해요.
아우, 내가 사실 춤을 잘 춥니다.
진짜 잘 쳐요?
예.
안 쳐도 돼요.
춘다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멋지게 한번 춤을 춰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가달.
가발이요?
예.
어이구, 가발 이거 쓰시게요?
예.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이 가발을 우리 선생님께 한번 씌워볼게요. 자, 이거 잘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한번 앞에 딱 잡아주시고 좀 써주세요. 예, 자, 안 흘러내리게 예, 앞머리 조금만 다듬어 주시고요. 네. <laughs> 아, 멋집니다. 예, 예술가 같아요. 아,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솔직하게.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이렇게 가발까지 쓰면서 멋진 이벤트를 해주셨는데 어때요?
나도 써야죠.
선생님도 쓰게요?
예.
좋아요. 자, 우리 선생님도 한번 그러면 여기 소품이 있나 보고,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귀여운 가발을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요. 써보겠습니다. 앞머리를 조금만 정리해 주시고요. 이쁘다, 이쁘다. 멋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멋진 선생님. 자, 이제 준비됐나요?
잠깐요.
아니, 또 왜요?
한 명 더 같이.
한 명 더 가지요?
예.
왜요?
나는 죽을 줄 알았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딱 손가락으로 딱 하면은 우리 선생님이 한 분 나오는 걸로.
네.
좋아요. 자, 손으로 딱 해주십시오. 자, 시작. 나오십시오. 박수. 와, 좋아요. 자, 우리 선생님도 예, 나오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멋진 선생님, 네, 이 가운데로 한번 예, 모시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오늘 잘하실 수 있나요?
아, 네.
그래요. 춤 잘 추세요?
너무 잘 추죠?
그래요?
예.
기대가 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 틀어드릴까요?
저도 너 쓸 거 없나요?
쓸 거요?
예.
좋아요. 자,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도 여기 멋진 소품으로 가발이 한번. 네. 안 벗겨지게. 네. 오, 강하게. 와, 멋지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우리 사랑이 많으신 선생님들 덕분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을 대신해서 친구들에게 사랑해 한 번만 해주세요.
사랑해.
그래요. 네, 우리 제일 아름다운 목소리의 우리 주인공 한번 하트하면서 사랑해볼까요?
사랑해요.
그래요. 마음이 녹습니다. 자, 우리 중원 멋진 선생님 한번 하트하면서 사랑해볼까요?
사랑해요.
오, 그래요. 야, 식용유처럼 느끼한데 가슴에 그냥 팍 와닿습니다. 자, 우리 멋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의 박수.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제 원래 선생님을 사랑해 시작.
예수님
그래요. 예수님 사랑하는 것이 가장 값지고 귀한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주시고 또 예수님을 잘 믿도록 여러분들을 교회로 인도하시고 복음을 듣도록 성령님께서
성령님.
이렇게 오셔서 우리 곁에 계시고 믿음도 주시고 또 예수님 믿는 그 풍성한 열매를 이 성령의 나무처럼 맺게 하셔. 자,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친구들이야. 너도 앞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받고 전해야 돼. 그래. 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아름다운 말 친구들에게 사랑해 볼까?
사랑해.
오, 좋았어. 아주 잘하는데 다시 한번 시작.
사랑해.
그래요. 자, 이 부활절 맞이해서 우리 뜨겁게 친구들을 꼭 껴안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자 한번 꼭 껴안아주세요. 시작.
예수님 믿고 구원받자.
어유, 잘했어요. 자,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서 구원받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랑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
아멘.
오, 잘했어. 자, 이렇게 우리 예수님만 잘 믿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가 되길 바라면서 자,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자, 여러분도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가 여러분들 때문에 어제 열심히 준비해 왔어요.
성경 말씀.
까불이가 이렇게 장난꾸러기지만 성경 말씀을 잘 외워요.
저 머리가 좋아요.
자, 친구들 전도도 잘하고.
그럼요.
자, 우리 까불이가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을 잘 들려주고 이 멋지게 이 전도받아서 주일학교 다니는데 배운 거 한번 얘기해 볼까?
그럼요.
자, 어떤 말씀?
창세기 1장 1절.
오, 아주 중요한 말씀이야. 우리의 믿음의 시작. 이 아름다운 세상을 주님이 지으셔서 사람들이 그렇게 보러 다닌다?
그럼요. 버스 타고 배 타고 비행기 타고 다 돌아다니고.
근데 마음이 아파. 하나님이 지으신 예술 작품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네. 우리는 감사할 거지?
그럼요.
여러분, 우리 한번 크게 하나님 감사해요. 시작.
하나님 감사해요.
그래요. 다 하나님의 재산, 하나님의 소유, 여러분도 하나님의 신부, 하나님의 재산, 작품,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우리는 너무 소중해요. 그래서 사랑하는 거야.
그렇죠.
자, 우리 이 창세기 1장 1절 아주 아주 중요해.
그래요. 제일 처음에 나오잖아요.
한번 해볼까? 시작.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간식을 창조하시니라.
야, 간식이 왜 나와?
예?
간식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아예 안 나와. 성경 말씀에 간식이 있어 없어?
있죠?
야, 없거든. 자, 우리 까불이가 늦잠 자고 아침밥도 안 먹고.
대구타라 꼬르륵.
자, 아침을 잘 먹어야 돼.
먹고 싶은 게 있어요.
뭘?
젤리 카라멜 사탕.
야, 밥과 반찬, 고기, 생선 주님이 주신 거 잘 먹어야지. 젤리 카라멜 먹으면 우리들의 치아 이가?
튼튼해져요.
야, 아니거든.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도구니까 건강 지켜야 돼.
알았어요.
좋아. 자, 이제 다시 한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간식을 창조하십니다.
아니야. 이 세상 모든 만물을 과학적으로 예술적으로 아주 놀랍게 우리 주님의 그 창조력으로 창조하신 거야.
그래요?
그럼. 자, 여러분, 우리 한번 크게 외쳐봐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요. 자, 아무리 우리 친구들 책을 보고 애니메이션을 보고 도서관에 가고 학교에 가도 우리가 저절로 만들어졌더라고 근거가 없고 아무도 밝혀내지 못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성경만 믿어야 돼요.
성경?
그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를게요. 예수님처럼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고 싶습니다. 천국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예배할게요. 주님만이 나의 기쁨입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킬게요. 저의 사랑을 주님께 올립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우와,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래요. 우리 개구장이 까불이가 여러분 만나서 너무너무 기뻤을 거예요.
그럼요, 우리 친구들 많이 사랑해.
진짜?
그럼요, 여자친구들아, 나랑 친하게 지내자. 나 너희들 좋아해. 나중에 꼭 나랑 결혼해줘. 알았지? 기다리고 있을게.
자, 어린이다! 시작!
나는 믿음의 어린이다.
자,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여러분 안녕.
진짜 로봇을 잘 만드시네요.